자, 이번 코너는요, 여러분들 뭐 다 아시죠? 탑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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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로더 꾸미기. 자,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제가 꾸밀 거예요. <laughs> 처음 해봐요. 처음 해보는데 잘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뒷면에다가 제가 먼저 사인을 하고 당첨되신 세 분께는 네, 제가 만든 이 탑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탑구, 탑구. 먼저 이런 탑로더에 이쁜 본드를 이렇게 쭉 짭니다. 짠 다음에 여러 가지 이런 데코 이런 데코할 수 있는 것들을 뿌리거나 붙여서 3일 동안 정성을 다해서 말려주면 <laughs> 탑구가 완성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저는 탑구가 된 거는 받아봤는데 이렇게 꾸미기는 또 처음이어서 <laughs> 조금 사실 좀 긴장이 됩니다. 긴장이 되고 마르지 않은 탑구를 네, 어떻게 가져가서 말리실 건지도 <laughs> 저는 이런 것들 보면 그 슬라임 생각이 나서 <laughs> 슬라임에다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뿌려놓고 이렇게 막 탁탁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갖고 놀긴 하거든요. 오늘은 그거와 다르게 탑구를 탑구 탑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탑구는요, 아까 제가 분홍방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분홍분홍한 이거 못 만들었다고 아무도 응모 안 하시는 건 아니겠죠? <laughs> 그래서 사인이 있다고? <laughs> 사인 때문에 가져가기에는 조금. 요즘에 진짜 제일 집중하고 있는 일은 지금 하고 있는 이 탑구예요. <laughs> 근데 요즘에 집중하고 있는 고민거리 같은 것들이 있죠. 얘기했을 때 응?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고민이야? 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 <laughs> 것인가에 대한 나는 이제 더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성우로서 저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멈춰져 있지 않고 뭔가 계속 도전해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요즘 많이 들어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라는 고민하고도 일치하겠죠. 심플할 때 나오는 그런 멋 같은 거 있잖아요. 진짜 정말 꾸미지 않았는데 쉽게 말하자면 오늘처럼 입은 약간 청바지에 흰 티셔츠 입었는데 너무 깔끔하고 이뻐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 저도 그런 느낌을 좀 내고 싶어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게 쉽지 않네요.
딱 얘기하신 대로 잘 입으시.
네, 아직도 네, 방심하면 몸이 약간 <laughs> 제가 의도하지 않았던 약간 그런 태로 나올 때가 있어서. 여러분 근데 그 운동이라는 것 자체는 그 자존감 올리는데도 되게 좋거든요. 그 왜 안 맞았던 청바지가 맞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약간 목표하고자 하는 게 늘 있잖아요, 사람마다. 네, 이거는 약간 미생에 나온 얘기인데 네가 이루고자 하는 어떤 그런 고민을 더 오랫동안 지속해 줄 수 있게 하는 약간 그런 원동력이 된다. 그래서 체력 관리를 꼭 해라. 제가 하고자 하는 걸 더 오랫동안 할 수 있게 뒷받침해줘요.
정확히 얘기하자면 결혼하면서부터 어떤 부분은 공감을 하실 거고 어떤 부분은 공감을 못 하실 수 있겠는데, 소중하구나, 내 개인적인 시간이. 혼자 살 때는 전혀 모르거든요. <laughs> 내가 뭘 하고 싶어도 뭐 오늘 해도 되고 내일 해도 되고, 결혼 전에도 늘 하려고 했는데 너무 남아도는 그 여유 안에서 딱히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다가 결혼을 하면서 이젠 제대로 해야겠다 라는 게 좀 생겼죠. 그래서 할 때는 그때는 제대로 못 하다가 이제 아이들도 좀 크고 이러면서 이제 체력 관리도 할 겸 더 오랫동안 여러분들을 만나려면 운동해야 돼요. 연기 생활 오랫동안 <laughs> 하려면 네, 할 수밖에 없어요. 좋은 소리, 또 건강한 소리 여러분들에게 좋은 연기 또 들려드리려면 네, 계속해서 해나가야죠. 네. 괜찮아요? 아니, 예쁘다고 얘기해놓고 아니라고 이렇게 많이 붙이는 거 아니라고 지금. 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저요, 그 클라이밍이요. 체험 삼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그 등에 꽂히는 이 자극이, 그리고 이게 손 아귀 힘도 되게 잘 키워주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진짜예요. <laughs> 제가 추천하면 약간 사기꾼 같은 느낌이 나나 봐요. 아, 승곤 형이요? 그쵸, 승곤 형도 네, 하는 거 몇 번 봤고 인스타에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건 크로스핏. 아, 맞다. 그래요, 여러분, 운동은 정말 진짜 혼자만 안 돼요. 누가 이렇게 막 시켜 같이 하거나 막 시키거나, 네, 그렇게 해야 운동이 됩니다. 스스로 하면 계속 합리화하게 돼요. 이 정도면 힘들어. 이 정도면 괜찮아. 아니에요. 숨이 여기까지 차올라서 막 바닥에 누워가지고 막 이 올라오는 숨을 어떻게 막 못할 정도로 운동을 해야, 그래야 체력이 늡니다. <laughs> 아, 찔린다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하고 여행을 많이 다니는 이유는 물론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지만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전부 다 기억은 나지 않더라도 그 뭐 산이든 바다든 뭐 어디든 간에 그 좋은 인상을 아이들한테 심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 최근에 그 제주도에 다녀왔는데 우도에 가보면 그 보트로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사실 아이들이 좋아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면 그냥 저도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나쁘지 않았고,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곳 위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어디 가든 좋아요. 누구랑 가느냐가 중요하죠. 네. 아까 그 문제로 나왔죠? 상사 싫어? 상사랑 가면 어딜 가도 싫겠죠. 네. 좋은 사람과 간다면 어딜 가도 재밌습니다. 네.
4대 미남이라고 그 예전부터 잘 포장해 주셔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4대 미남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안에 들어있나요? 그렇게 얘기하기엔 잘생긴 사람들이 이제 너무 많죠. 쉽게 여러분들 아시는 뭐 정희진도 있고요. 실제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가 정말 이렇게 종이를 갖다 대면 그냥 이렇게 싹 베어질 것처럼 코가 정말 정말 막 잘생긴 성우들이 많이 늘어서 저를 이제 계속 추가해 주시면 좋죠. 4대 미남이 아니라 5대 미남, 6대 미남, 7대 미남, 8대 미남, 9대 추가해 주시면 네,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꾸미고 있는 탑구의 컨셉은요, 화이트와 퍼플이 같이 조합된 믹스된 이 사진을 넣었을 때 주인공의 한쪽 머리 위에 리본을 달아볼 수 있는, 나머지는 찬찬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사진이 제 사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가고 사진은 다른 사람 사진이 들어가면 그것도 재밌겠다. <laughs> 에버랜드 정모요. 그 에버랜드 T-익스프레스 있잖아요. 그거를 그게 그러니까 그 줄을 이렇게 한번 쫙 서가지고 그 줄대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한 열차에 전부 다 타는 거예요. 같이 한번 소리 확 지르고, 맨 앞자리는 사실 1도 안 무서워요. 진짜 무서운 자리는 맨 뒷자리예요. 맨 뒷자리는 맨 앞자리와 완전히 차원이 완전히 달라요. 맨 뒷자리가 진짜 이번엔 약간 좀 일관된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거 괜찮나요? 아, 그래요? 자, 이번엔 마지막 세 번째 그 탑구를 해보고 싶은 방송이요? 현장으로 하는 어떤 그런 생방? 야외에서, 집안에서 말고 자유로운? 네, 예를 들자면 뭐 산책을 한다던가, 네, 그런 방송 이렇게 해본 적은 있는데 조금 더 걸어 다니거나 뭔가 여러 가지 어떤 주위 풍경들도 좀 보여줄 수 있는, 밖에서 뭐 먹방 같은 것도 괜찮고, 아니면 쇼핑하는 약간 그런 컨텐츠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요즘에 그 뭐지 고프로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다니면서, 네, 제가 이렇게 셀카 이렇게 하면서 막 이거 뭐 예쁘지 않아요? 막 이런 식으로 뭐 보여주기도 하고 그런 거 좀 재밌지 않을까. 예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프로포즈 저는 했죠. 극장, 소극장을 하나 빌려가지고 영상을 제작을 해서 우리 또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같이 이렇게 함께 이쁘게 늙어가자 뭐 이런 식으로. 남들은 다 프로포즈 할 때 이제 반지를 하는데 저희는 목걸이를, 네, 프로포즈 아이템으로. 대학 동기가 그 대학로에서 공연하는데 같이 보러 가자 이렇게 꼬셔가지고 그래? 그래 가자 이렇게 하고 갔는데 입장을 했더니 아무도 없고 잠깐 기다리고 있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이렇게 했더니 이제 막 갑자기 영상이 짠 하고 나오면서 막 나오고 막 제가 막 등장해가지고 막 편지를 막 읽으면서 막 눈물을 막 <laughs> 네, 저는 깔끔하게 네, 프로포즈를 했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약간 절차대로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여자친구의 부모님께 허락을 받고 프로포즈를 한 다음에 식장을 찾아다니고 예약을 하고 청첩장을 돌리고 이제 결혼을 한다. 그런 식으로 진행을 딱, 정말 어떻게 보면 FM <laughs> 약간 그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방송을 할 때 네, 물어보곤 하죠. 네, 했냐 안 했냐. 근데 뭐 그런 커플마다 원하는 그런 상황들이 다 다르고 안 했다고 해서 잘못한 게 아니고 그냥 우스갯소리로 야, 왜 안 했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글쎄요, 지금 탑구 컨셉은 사용하지 않았던 본드들을 싹 다 사용해보자. <laughs> 보라색 요거를 사용을 못 해가지고 탑구 나쁘지 않아요. 탑구요? <laughs> 토끼 하나 올리고 토끼 하나 더, 그런 거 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닌 것 같은데.
곰돌이 하나 올리고 곰돌이 하나 더.
질리시거나.
전혀 질리지 않아요. 전혀. 저는 최대한 오래 했으면 좋겠어요. 이 성우 생활을. 1도 질림이 없어요. 그래서 오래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 제 마음대로 되지가 않죠. 성우 자체가 부름을 당하는 일이다 보니까 더 오랫동안 하려고 뭐 이렇게 체력 관리도 하고 있는 거고 그런 거기도 하니까 약간 그 별을 약간 박아놓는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여러분들의 기운이죠. 소리설 여러분들의 긍정의 힘, 네, 이런 거. 저는 늘 그 운동, 뭐 예를 들어서 턱걸이 횟수 빨리 늘리기 뭐 약간 이런 거, 재테크 관련? 이제 뭐 부동산이나 주식 관련 것도 좀 보고, 영화나 어떤 드라마에서 그 화제가 됐던 어떤 그런 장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보여주는 쇼츠, 그런 것들 보기도 하고. 갓생이라고요? 응? 그게 왜 갓생이지? 지금? 벌써? 아, 빨리 할게요. 오, 진짜 그러네. 약간 요런 스타일.
공주님.
어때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나쁘지 않죠? 소리설. 자, 마지막 탑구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뒷면은 이렇게 제 사인이 있고요. 제가 만들었는데 나쁘지 않죠? <laughs> 네, 이쁘게 꾸며본다고 꾸며봤는데, 네, 여러분들 꼭, 네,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탑구 꾸미는 것까지, 네, 컨텐츠를 완성을 해봤고요. 하나하나 모두 모두, 네, 놓치지 마시고 꼭 봐주시고, 소리설 여러분들이 또 오늘 고생을 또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소리설에서 진행하는 컨텐츠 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또 다음 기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탑구 많이 응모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